KVK 전략에 대해서 살짝 메일 보냈어. 서버 이동, 이 KVK 서버 이동 간에는 서버 만들어진 지 60일째부터 계정의 가장 처음 스타팅 서버부터 앞에 서버로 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일부 개방. 120일째 완전 개방이 되면 이때부터는 서버 이동 1에서 500 서버, 500에서 1000 서버, 1001에서 1500 서버에서는 자유롭게 KVK 약 2달간 가입받는 시간 및 안전구역 시간 제외하면 정확히 전투 시간은 45일입니다. 한 번 왕국적이 열린 시점으로부터 50일을 쉬고 또다시 열리는 식의 루틴을 갖고 있습니다. KVK를 위한 참가는 모든 플레이에게 개인적으로 창이 뜨며 참가를 할 것인지 아닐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참가를 누르면은 맵이 KVK를 위한 새로운 대륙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언제든 보라색 이동권 다이아 750제를 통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첫 KVK는 붙어있는 서버끼리, 그 다음 KVK는 서버 상위 100명 전투력을 기준으로 비슷한 서버들끼리 랜덤 매칭이 되며 각 서버별로 8구역으로 나뉘어져 가장 중간 건물을 취하기 위해서 싸우는 사실상 국왕되기 위한 과정과 본질적으로 똑같습니다. 야만인은 레벨 26 시작 40까지 있고 자원 레벨은 5부터 시작해서 9까지 있습니다. 즉 모든 것이 기존 맵보다 훨씬 업그레이드 된 상태이며 이 맵 안에서만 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가장 볼거리도 보상도 많은 게임 내에서 가장 큰 규모가 큰 메인 이벤트이다. 일단 우리 납견이들은 1, 2, 3군 뭐 포함해서 전부 다 이제 이렇게 이제 좀 참여 좀 이제 할 거고, 일단 호도랑 네인즈랑 우리 외교 담당하는 애들이 그런 거는 좀 잘 다독여서 이제 그렇게 해. 어?
예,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내가 먼저 딱 성공 때리면 바로 때리는 거다. 20분에 바로 시작할 거예요. 어? 때려. 야, 빨리, 빨리 때려야 돼, 임마! 안 그러면 나 죽어. 빨리 다 때려. 어차피 안 그러면은, 임마, 니들 그거 못 먹는 거야. <laughs> 저 새끼 뭔데 왜 인원이 왜 죽냐? 아, 씨부레 내가 잘못해서 5대수 때렸나 보다. <laughs> 괜히 그러니까 임마 왜 이렇게 있어. 늦은 애들. 아이구야, 아이구야, 이거 대체 몇 명이야. 아우야, 이거 이러다 튕기겠다. 아이고, 아침부터 이게 대체, 어! 누구야!
치지마! 때리는 놈들은, 어? 누가 먼저 때렸어? 이 새끼들 이거 요번에 이거 진짜 이거 씨부레 요번에도 그랬다. 그럼 진짜 알아서 해. 울부지! 울부 맞지? 야, 저 새끼 쳐내! 야, 다른 애들 치지마. 같이. 이제 울부, 막일의 광우, 백부장 광우, 피범벅. 니들은 퇴출이야. 니들은. 다 봤어, 여러분들. 이 새끼들이 그렇게 씨부레 이런 건 안 돼. 일군에서는. 어? 저런 잘못은. 아, 이런 건, 이런, 여러분들, 이런 군사작전에서는, 어? 아니, 다, 남들 다 이러고 있고 한데, 이 개새끼들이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끝까지 치네, 끝까지. 와, 야, 피범벅 도시 어딨어? 이 개새끼, 나는 저거 안 먹어도 그만이야. 개새끼, 이거, 이 씨부레, 그냥, 어? 응? 이 새끼 여기 있네. 존나 멀리서도 왔네, 이 개새끼, 이거. 넌 뒤졌다, 이제. 너는 너 평생 내가 이렇게 해서 남겨놓을 거니까. 전만한 새끼. 신전병력 빼고 쳐? 어? 와, 개새끼들.
똑똑똑 뭐하고 있어님 472개 살아있네.
아, 우리 뭐하고 있어? 예, 납견이게, 예, 또 감사합니다.
형님 백부장입니다.
그냥 튕겨.
죄송합니다. 살려주십시오.
근데 왜 빼라고 하는데 왜 안 뺐냐? 어? 사람 또 만약해지게 이 새끼가. 와, 이제서야 근데 팬가입을 해? 건빵이었어? 시카입 신청 너, 응?
똑똑똑 ZLCO 피번벅님 100개 살아있네.
이분이야? 이 새끼가 지금 장난하나 지금, 어? 넌 네가 원흉이야 이 새끼야. 형님 명령에 따라 무과금 만들었어? 누구를? 피범벅? <laughs> 음?
똑똑똑 ZLCO 피번벅님 472개 살아있네.
그래, 참 이게 이렇게 젖같은 선례로 남으면 안 되는데 애들이 참나 이게 이상하게 가네. 이상하게. 한 번의 실수는 그래 뭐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봐줄 수 있다. 가입 신청 넣어라. 응? 애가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피범벅이가. 어?
똑똑똑 울부님 472개 살아있네.
허허, 자꾸들 이러네. 자꾸들 이러면 내가 뭐가 돼? 에헤이, 사람들 참.
뭐해? 얼른 가입 신청 안 놓고, 어? 에헤이, 그 사람 좀, 나쁜 사람 좀 만들지 마. 어? 근데 이게 여러분들, 국왕으로서 왕국을 통치하다 보고, 걷다가 이제 많은 우리 연맹원들 따라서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이제 이럴 때는 이런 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이런 거에 있어서는 좀 나름의 이제 확실한 이제 좀, 군율과 이제 이런 거에 따라야지. 응? 안 그래?
형님 다른 사람이 보면 낙견이게 받으려고 퇴출시킨 주로.
<laughs> 그거 아닌 거는 다 뻔히들 알잖아. 어? GLE GT 연맹 주는 건에 대해서 뭐라고? 형님 오늘 국왕 되시는데 바쁘신데 완전히 100% 확실해졌을 때 깔끔하게 올리라고 했는데 이미 누가 말해버려서 보고 올립니다. GL 현재 서버 4위 리더와 오늘 전부 이야기를 마쳤고 저희가 원한다면 내일 GT 리더와 이야기해서 GT라는 자기들 세컨 연맹을 주겠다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일단은 언제든 형님이 상납 받아오라고 말씀하시면 받을 수 있도록 준비 부탁한다고 말은 해놓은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KVK 나가서 오더에 잘 따르겠다 하고 그것에 대한 성의 표시로 보입니다. 진정성이 보이는구만. 진정성이. 어? 이렇게 확실하게 상납까지 하고 할 정도면은, 진정성이 보이는 거지. 맞죠? <laughs> 이 새끼 한번 보자. 이것은 단지 서버의 모두에게 축하드립니다. 나 커맨더 지코가 나는 직접 행동하지 않고 뒤에 서서 말만 하는 연약한 왕이 아닙니다. 나는 여러분들 모두의 버프를 위해서 다이아도 사용하지 못하는 가난한 왕도 아닙니다. 나는 전쟁에서 최선두에 서며 모두를 위해 베풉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이 서버의 국왕으로서 있는 동안은 언제나 여러분을 모든 컨텐츠의 승자로 이끌 것입니다. 그래서 커맨더 지코입니다. 나는 2등을 싫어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좋지 않은 관계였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나를 국왕으로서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도 또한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그분들께도 이것을 진심으로 말하고 싶습니다. 과거의 감정은 잊고 실리를 쫓읍시다. 내가 이 서버를 떠날 때가 가까워지면 여러분들은 나를 그리워할 것을 확실합니다. 국왕 커맨더 지코? 좀 약간 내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어?
이렇게 해서 보내자.
A few moments later.
국왕메일 어떻게 오냐 대체? 아, 왕국메일 커맨더지코. 깔끔하죠. 어우, 왕국메일 재밌다 얘들아. 어? <laughs> 이것도 또 색다른 재미구만. 어? 그려 지켜 아주. 이거 지켜도 이거 한 자리 줘야겠는데 이거 통역 역할이 아주 커. 응? 존 스노우는 뭐야 이거? 존 스노우는 지옥에서 케르베로스를 만난다. 아이구야, 민심이 안 좋아. 존 스노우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 가기는 임마 시부레 그냥 고향으로 어머니 아버지 보러 갔지. 응? 확실히 이제 좀 분위기가 달라졌구만. 어? <laughs> 새끼 뭐래 AF. 당신은 정말 당신의 목표를 위해 싸우고 당신을 정복, 당신은 그것을 받을 자격이, 지금 당신은 왕입니다. 나는 당신의 편에, 당신이 우리의 왕이고 우리의 서버를 존중으로 나는 당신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난 당신이 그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경우도 강화를 활성화하지 않은 우리의 이전보다 더 나은 희망, 내 왕을 주문 퐁.
똑똑똑 은혜 갚은 과무님 10개 살아있네. 미치겠다 양키들.
새끼들 좀, 표현이 좀, 좀 약간 낯간지러워. 약간 좀 퀴어갖고, 이? 어? 에이구야, 에이구야, 에이구야.
똑똑똑 지코 조불광님 4000개 살아있네. 형님 정말 죄송합니다. 용서 좀 받아주세요.
잠깐만, 족불광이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 지금 도시, 아니, 너 지금 도시 위치 한번 올려봐. 좌표. 빨리. 이미 잊어버리긴 했는데, 그래도 도시가 똑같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나를 또 두 번 어떻게 보면은 능멸하는 격이지. 요거 좀 바꾸느냐고 그래도 좀, 아이고, 골머리를 좀 쓰긴 썼겠네. 어? 진작에 이렇게 하지, 임마. 우리 물소 제일 싫어하고 이제 이러는 거 뻔히 알면서, 임마. 그래도 좀 개인적으로 좀 마음이 좀 많이, 좀 그랬는가 보네. 아이고, 4,000개가 그 웬 말이냐. 얼른 가입 신청 넣어, 얼른. 어? 어? 뭐여? 얼른, 임마. 응? 앞으로 이제 모든 일에 본보기는 족불광이가 되겠구만. 족불광이가.
5700만? 와, 근데 미코백이 1억이잖아. 그치? 뭐 일단 쌍칼도 그래도 이렇게 왔는데, 그래도 딱 임원 좀 바로 달아놔야지. 응? 걷다가 쌍칼은 이거 여기다가는 주자. 그래도 이제 조금 해야 되니까 명장 하나 주자잉. 아이고, 우리 캡틴이 어서 와라, 캡틴아. 오늘 뭐 이렇게 뭐 좀 새벽 시간 통틀어서 아이고 좀 밤새면서 어떻게 이렇게 좀 구강하고 했는데, 에이, 축하는 뭘. 이제는 길고 긴 전쟁이 끝나고 이제 뭐 누가 뭐 이제 우리 뭐 어떻게 이렇게 왕권을 노리고 그럴 엄두도 못 내겠다. 이제 앞으로 이제 왕국을 잘 이끌고 하려면은, 예, 이제 좀 보고 책이나 뭐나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좀 잘 잡아야죠. 그리고 이제 우리 연맹원들도 이제 여기 개인 채팅이나 뭐나 이런 것도 좀 조심해. 응? 알았지? 뭐 괜히 와서 뭐 사상 검증하네 뭐하네 하면서 뭔 씨부레 뭐 좋아하는 대통령이 누구냐, 뭐 강아지를 좋아하냐 고양이를 좋아하냐, 뭐하고 그런 주접들 떨지 말고, 딱 봐서 이제 그 격에 맞게, 이제 그렇게 가야 된다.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위에 어른들도 많고, 사회 지도층들이 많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괜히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씨발에 왜 자꾸 카톡으로 왜 자꾸 이렇게 석탄을 달라고 왜 자꾸 나한테 이래. 씨발에 진짜 씨. 지금 방송간에 바빠 죽겠는데 씨. 참 내가 국왕이나 돼갖고 뭐 내가 이런 씨부레 뭐 석탄 뭐 이렇게 원조해주고 뭐 이런 시다발이나 해야 돼, 뭐 해야 돼, 뭐 여기 밑에 와갖고 내, 쟤 나한테 왜 이래, 어? 으이 참나 이거 씨. <clears throat>